안녕하세요. 발효식품을 연구하는 오가농원입니다. 오늘 계속 비 내린 비에 고추밭을 나와보지 못했는데 오늘은 고추밭을 한번 점검해 보려고 나왔습니다. 그 모습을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. 우와, 고추들이 비가 오고 계속 며칠 동안 둘러보지 못했더니 이렇게 고추 터널을 이뤘어요. 고추들도 아주 빨갛게 물들고 첫물 수확을 어, 바로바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고추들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지나가기가 힘들 정도네요. 아, 이게 줄도 매줘야 되고 또 쓰러지지 않게 양말목도 묶어줘야 할 것 같아요. 고추 키가 얼마나 컸는지 우리 심 대표님이 잘 보이지를 않네요. 우리 오가농원의 심 대표님은 지금 고추 줄 매기를 해주고 계시고, 심 대표가 고추줄을 매고 난 다음에 두 언니들이 양말목을 이용해서 쓰러진 고추 대들을 지금 잡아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썸! 썸 언니 안녕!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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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고추, 고추 줄 매기 하고 언니들은 지금 양말목을 묶어주고 있어요. 양말목을 지금 아, 묶어주고 있는데 고추들이 워낙 커가지고 잘 보이질 않네요.
네. 네. 네.
오, 네, 됐어요.
เกมาถ่ายเนี่ย ถ่าย หนัง
음, 썸! 썸 언니가 지금 양말목을 묶어주려고 합니다.
นี่
오, 간단하게 싹 매네.
ฮะ
오케이. 오, 잘 매네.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, 튼튼하게 이렇게 양말목을 지금 묶어줘야 돼요.
วางอย่าง หนู ว่าอ่ะหนู ว่าวาง แล้วอ่ะ
막 쓰러지고 고추들이 키가 엄청 커가지고 지금 쓰러지고 있어요. 와, 이 품종은 칼타네이스인데 정말 크네요. 이게 고추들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. 한 뼘? 한 뼘 정도 되네. 한 뼘 정도. 고추들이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지금 붉게 물들었습니다. 두 언니들이 지금 날도 더운데 열심히 지금 양말목을 묶어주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해가 조금 반짝 나는데 우리 심 대표님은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? 고추밭에서?
어, 옥수수 작업하고 너무 저 비도 오고 그래서 고추 밭을 어, 돌아보지도 못하고 그랬더니 고추가 뭐 이렇게 막 그, 어, 커갖고, 어, 고추줄, 고추줄 매는 시기를 놓친 것 같아요.
키가 엄청 많이 자랐네요. 키가. 와, 숲을 이뤘네. 숲을.
그래서 어, 고추줄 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아, 고추들도 매주고 또 고추들이 비, 비에 약간 쓰러지고 막 그런 것도 있네요. 응,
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양말목으로 해서 이렇게 저 고정을 시키고 이렇게 하고 그런 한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.
응. 네.
며칠 장마가 장마 장마 와서 고추가 너무 너무 막 이렇게 자라고 그랬는데 미처 시간이 안 돼서 이렇게 매지를 못했더니 음, 이렇게, 이렇게 됐어요.
음, 보이질 않네.
음.
이게 말뚝도 잘 안 보이네. 말뚝도 안 보이고.
고추가 이렇게 트리플 X인데 굉장히 과가 크고, 음, 이 쭉쭉 잘, 쭉쭉 잘 뻗었잖아요.
음. 이거 트리플스. 매운, 이건 매운 맛이잖아요. 그죠? 과도 크고. 음.
이렇게.
<gasps> 얘는 뭐 고추가 뭐 엄청나게 크네.
음, 음, 그렇지.
얘 몇 센치나 될까? 이게 도대체. 와.
음, 음, 한 이십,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지 않을까요?
한 뼘 이십 센티미터. 와. 고추 농사 오래 잘 지셨네. 말뚝 찾기도 힘드네. 고추가 많이 커가지고 우리 심 대표님 <laughs> 보이지를 않네. 정말.
음.
이 트리플엑스는 키가 굉장히 큰 건가 봐요. 그죠?
품종이, 품종이 키가 크고 절간이 길어요.
칼타네이스 품종 자체가 키가 큰가 봐. 예.
절간이 이렇게 길어요. 이렇게 절간을, 어, 다음에 재배할 때는 절간을 어떻게 짧게 할 수 있는 이게 절간이, 예.
아, 이게, 이게, 이게 길다고, 결, 결간이, 음, 과도 크고.
과가 크고 상부로 갈수록 고추가 많이 달렸어요.
음, 고추가 뭐 엄청나게 달렸네. 어, 첫물고추도 따야 되지 않을까요? 시기가? 아, 며칠 있다가, 어, 바로 따야 될 것 같은데.
예, 바로 따야 될 것 같아요.
요쪽도 한번, 가 뭐, 오. 며칠 전만 해도 그렇게 붉은 그 삼 분지까지, 사 분지가 붉어지기 시작을 했는데, 이제는 뭐 완전히 지금 수확을 첫물고추 따야 되겠네. 빠른 시일 내에 따줘야 할 것 같으네요. 키가 커가지고 거기는 말뚝이 안 보이네. 아주 단단히 매야 되겠다. 고추가 워낙 크니까 이게 자꾸 쓰러져가지고. 두 번씩 매시는 거예요?
가끔가다, 가끔.
가끔가다, 가끔가다. 와. 뭐 한 번 해가지고는 힘을 받지 못하면 쓰러질 것 같아요. 얘는 뭐 아예 안 보이네, 말뚝이. 오. 오늘 줄매기 작업도 하고 또 쓰러진 고추 양말목도 묶어주고 해서 지금 고추 골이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었답니다. 지금까지 칠월 이십칠일 오가농원의 고추밭을 한번 둘러보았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